어, 그 곡도 만만치 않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셔서 물론 어제, 어제 첫 공개였지만 사실 Going Up은 저한테 제일 마지막에 찾아온 친구거든요. 또 이렇게 곡 고르다 보니까 또 뭐 또 뭐 사정상 곡을 뭐 못 쓰게 됐네 뭐 이러면서 또 어쩌다 Going Up이라는 친구가 마지막에 저한테 찾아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들었을 때 너무 좋고 제 앨범에 꼭 필요한 그런 재질의 노래라고 생각해서 어, 작업을 했는데 어, 또 이렇게 춤이랑도 좀 이렇게 삼박자가 잘 맞아가지고 마이크 스탠드랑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제도 굉장히 좋아해 주셨던 그런 곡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시간이 왔어요. 제가 지금 잠깐, 어, 네. 잠깐 시간 주시면 제가 얼굴은 비추되 마이크를 좀 교체를 해야 돼가지고 음. 네. 목에 쓱 걸어주실 거예요. 그러면 왜냐면 이게 따로 들어가기에는 무대에서 너무 마가 많이 떨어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보일 때 하는 게 좋다. 음. 마이크도 쥐고 나, 쥐고 같이 쥐고 나올 뻔했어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교체까지 했는데 다음 곡도 다음 곡도 신곡으로 좀 보여드리려고요. 되게 많이 한다 오늘 신곡, 그죠? 네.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전곡을 다 하는 공연은 저도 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, 전곡을 다 할 일은 거의 없으니까. 근데 저는 뭐 사실 뭐 <laughs> 뭐 더 아껴봤자 뭐, 뭐 하나 두 개 아낀다고 뭐 어떻게, 저는 또 선공개 아이콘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Another Life 때도 아무 생각 없었어. 그냥 뭐 해 그냥 뭐 뭐 그걸 뭐 내가 미리 들려줘봤자 뭐 무슨 그게 있다고 그냥 다 같이 좀, 아 이런 곡이 다음에는 새 앨범에 또 들어가겠구나 이런 기대가 더 생길 뿐이지 뭐 이게 뭐 큰일이 일어나나 우리가 들려준다고. 그러니까 녹화하는 것들 이 주 동안 잘 감상하시고 이 주 뒤에 뭐 정식적인 음악 음원으로 플랫폼에서 우리 음, 그러니까 또 밴드 버전이랑 다른 또 원곡 음원의 또 맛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거고, 다음 곡은 또 I Know라는 곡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 또 은은하게 I Know파가 꽤 보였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자리에 이제 Fresh라는 그런 일본의 싱글 수록곡이 있었는데 그 곡과, 그죠, 저도 한번 그 노래 <laughs> 한국에서 부르고 싶긴 했는데 뭐 살아있다면 언젠가 부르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, 우리 지금 보석함에 곡들 많잖아. <laughs> 또 이번 공연을 하면서 또, 또 이렇게 벽장 뒤로 숨어야 하는 우리 아이들이 또 존재하니까 어, 네, 우리 제가 뭐 살아생전 계속 공연하다 보면 언젠가는 하나하나씩 다 부를 날이 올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일단 새로운 친구를 맞이하는 기분으로 그만큼 좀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I Know 부르고 또 우리가 영원히 잃지 못할 Imagine까지 제 첫 자식이잖아요. 그죠? 영원히 잊지 못할 Imagine까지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가볼게요. I know!